장애인들에게 시설이 아닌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가는 법을 알려주는 곳이 바로 장애인 자립지원센터입니다. 하지만 도내 한 장애인 자립지원센터의 실상은 장애인들에게 자립심은커녕 최소한의 인간다운 대접도 하지 않은 채 센터장들의 돈벌이 수단으로 쓰이고 있었습니다. 김우준 기자가 그 실태를 고발합니다.
도내의 한 장애인 자립지원센터입니다. 허름한 모텔을 고친 시설인데 장애인 시설이라고 하기에 무색할 만큼 휠체어를 위한 경사로 하나 없습니다. 장애인들이 24시간 거주하는 내부로 들어가 봤습니다. 비상구 표지판은 깨져 있고 곳곳엔 거미줄도 가득합니다. 직업교육을 해야 할 시간이지만 정작 장애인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또 어디 계세요?
여기 3명.
여기 1층에 3명.
밖에서 굳게 잠긴 모텔방을 열어보니 바짝 마른 남성이 밥을 달라고 합니다.
밥 먹었어. 시간 되면 줄 거야.
벽지조차 없는 냉기 가득한 곳에 중증장애인 3명이 살고 있었는데 모두가 삭발을 한 상태입니다. 몸을 전혀 가누지 못하는 장애인은 도저히 사람 몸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말랐고 손과 머리엔 상처투성입니다. 장애인 시설로 등록조차 안 된 모텔 건물에 7명의 장애인이 사실상 방치된 겁니다. 모텔은 장작으로 난방을 하고 있는데 안전장치는 고사하고 외벽엔 시커먼 그을음이 가득합니다.
사장님이 좀 장부라고 시키신 거예요? 그래도?
내가 겁이 나니까.
시설 관계자는 오히려 갈 곳 없는 장애인들을 자신들이 거두고 있다고 말합니다.
뭐가 남아서 먹으려고 했겠어요. 돈이 뭐가 남 떼어먹을 돈이 없어요. 근데 이적지 와서 돈 까먹고 앉아 있는 거예요.
보은군은 이 장애인 자립지원센터에 장애수당과 연금 등으로 매달 400만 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CJB NEWS 김우준입니다.